아이씨, 이거 한번 해볼까? 얘는 그리고 악마라서 저것도 있어. 악마 value도 있긴 있어. 고리 조련사, 희면불 악마. 어, 악마 느낌 약간 있을지도. 공허 소환사. 이러면 이런 거 잡기 싫죠? 타락자. 광대 괜찮고. 희면불 악마. 공허 소환사. 왜 고장났다고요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얘 고르긴 조금 그런데. 돌아가 볼게요. 저거 고르긴 조금 그래. 공허 소환사 고르고 저거 고르는 거 너무 아쉽잖아. 아씨. 그래, 아니 이런 거 고르고 싶단 말이야. 공허 소환사 고르고 저런 거 고르는 거 얼마나 열받아. 얘 아님 얘야. 고민되긴 한다 이것도. 한없게 한번 노려봅시다. 공허 소환사 너무 많긴 한데. 약간 밸런스 잡아주고. 막판 괜찮을지도? 또 아제라이트. 이마나가 없으니까. 아, 그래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마나 없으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크레센도 홀령. 그냥 쓰면 홀령이 좀 더 좋아 사실. 그리고 스물두 장이라 크레센도 value 보기는 어려워서 넘어갑시다. 고룡. 빗자루 아니면 흡수? 빗자루. 빗자루 좋은 것 같아. 여왕 좋고. 나름 맛있는 저거 돼가는데? 악마 덱 느낌 나기 좀,
현재야, 오늘은 밥 먹었니? 한 몇 주 굶은 것 같은데 괜찮지?
좀 먹어보겠습니다. 건폭으로. 덱, 아, 괜찮은데? 나름 컨트롤 흑마 느낌 나게. 아, 그 너랑 나랑은 거기 입고 온 그 원피스. 아, 어? 그러네. 그거랑 좀 비슷하네. 위에만 보면. 와, 씨. 나 뭔, 뭔 소리지 하고 딱 보고 있었는데. 그러네. 그게 약간 요런 그거 아니었나?
새끼용 돌보기는 진짜 어렵죠.
티케투스 참냐고요? 티케투스가 나가서 압박을 줄 수 있나요? 하지만 얘는 나가면 압박을 줄 수 있죠. 와, 씨, 쟤 되게 프라임이 들어갔대. 사수를 아껴야 되나? 회복을 시킬 수 있다고.
내가 올리면 난 죽어.
굉장히 중요한 거야, 이거. 아이, 미치.
공허에서
키로 별소랑 전설템 이겼네. 아니 얘가 죽으면 나가잖아. 티켓토스를 손에서 쓸 방법이 없는데.
목관악기, 금관악기.
당황. 생성됨 확인했어 지금.
내 경주로에서 나가!
그래도 부럽다. 상대가 발굴도 했고 발굴도 했고 발굴도 했고. 무섭다. 아까는 부러웠는데 지금은 무서운데?
목숨 군단을 기억해줘.
어라?
나 양초 흔든다.
아이씨. 뭐 또 정리할 거야? 어떡할 거야?
몸치는 아니길 바라죠.
<laughs> 읽어본다. 버프가 두 배로 발립니다. 별소 바르면 레전드인데? 와, 맛있다. 아, 갑자기 드리프트? 프라임 뭐 들어가는지 본인도 모르냐고요? 무작위라서 알면 안 되긴 함. 근데 무작위인데 알면 웃기긴 하잖아. 속공인데 재련. 요거 육 오짜리. 육 오짜리 하나 있고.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반짝이 훌륭한 공격 수단이다.
차라리 안 맞는 게 낫나? 좋아해야 되나 이걸? 아니 근데 어중간하게 맞을 거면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와, 뭔데? <laughs> 아니 뭔데? 왜 이러는데? 아, 귀찮게 하네. 귀찮게 하네. 이 녀석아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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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나? 곧, 곧 그 녀석인가? 아씨, 아으, 아, 일코, 일코. 미리 먹어놔야 돼. 필드 미리 먹어놔야 프라임 내도 의미가 있지 이게. 아니, 나 얘밖에 못 보는 거 같냐 왜.
음, 긁힌 것도 다른 것도 없어.
발굴 찾으러 간다 얘. 와, 씨. 아, 진짜 쓰레기는 걔네 있어요. 뭐 영구, 은신 뭐 이런 거, 아카마 프라임 이런 거. 그런 거는 여기 이 매치업에서 나오면 진짜 개노답이야. 또 뭐 있지? 아카마 프라임 일단 쓰레기고, 드루? 그냥 뭐 so so. 이 정도면 드루이드는 so so. 흑마가 악마 살리는 거. 근데 악마는 러스트윅스 있어가지고 괜찮아. 와, 야 잠깐만. 와, 야랄. 마법사는 고트고, 솔직히 마법사는 고트지. 양꾼 프라임? 양꾼 프라임 뭐냐? 아, 직소르 좋아. 직소르 괜찮아. 전사도 좋아. 기사 좋아. 사제가 프라임이 뭐냐? 아, 성물함. 사제 성물함? 아, 사제 성물함 애매한데? 걘 좀 애매하긴 하다. 하나가 뭐냐? 드, 아, 잠깐만. 도흑드, 사제, 기사. 아, 술사. 아, 술사도 나쁘지 않죠. 술사가 흑마랑은 좀 잘 맞아. 바시 프라임 흑마랑은 좀 잘 맞아. 나쁘지 않아. 아, 이거 본체 압박을 줘야 되는데 본체 압박을 못 주네. 그래도 일단 정리하면서 갑시다. 정리를 해야 저 친구 저거를 막으니까. 이러고 진화 하나? 영능에 발굴 저 어? 아, 이걸로 진화 하나? 영능이 낫지 않나? 뭐 이건 선택인 것 같으니까. 와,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? 와, 여기서 바시 프라임 나오면 그냥 고튼데. 아, 야 잠깐만. 삼에 이 하면, 아, 애매하네.
막판? 뭐 있냐? 뭐냐? 야, 무기가 뭐였길래 저걸 먹어? 진짜 개구렸나 본데?
태양은 약점을 드러내주니.
어? 좋았다.
돌군단.
아, 근데 나 진짜 지금 이제부터 되게 무거운 거 많은데. 프라임의 흉측한 여왕에.
위협 감지, 전투 개시.
와. 지금 나온 프라임 중에 악마는 없고, 그 악마가 러스트윅스. 아, 얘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. 얘가 마지막 아닌가? 어, 야, 흉측한 여왕 좋았다. 좋았다, 친구야.
비프의 보석 무릎 꿇어라.
무섭지. 그냥 쳐버리지, 열받네. <laughs> 저러고 왼쪽 거 죽어라. 뿌슝! 퍽! 아! 와, 이것도 맞아줘? 너 얼마나 대단한, 아, 너 얼마나 대단한 녀석이야, 이 자식. 미친 거 아니야? 아, 나가, 그래.
이번엔 정말 잃었군, 친구.
다음에 막판하면 여, 여왕님이야, 이씨. 일단 이걸 빨리 넣자. 전사는 value matchup이야. 어! 흉측한 여왕이 나갈 수만 있다면 정말 행복한 핸드이겠는걸? 일곱 시까지 시간이 애매하네요. 뭔 소리야! 시간 부족한데. 지금 십이 승 하려면 팔 승 해야 되는데 시간 당연히 부족하지. 뭐 시간이 애매하다는 소리 하고 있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아니 십이 승까지 지금 팔 승 남았는데 뭔 시간이 부족해. 억까 뭐야. 야, 이분의 일 해. 여기서 불순물 나올 바엔 이분의 일 해.
걱정 마, 진짜 멋있어.
아이씨. 아, 이러면 그냥 해요.
이 미천한 여행자를 좀 도와주시겠습니까?
예?
자에서 떨어지라고요? <laughs> 알았어요.
아, 야, 잠깐만. 음.
정말 친절하게. 정말 깊이 잠수했어요.
명치는 뭐 틀어 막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.
싸워보지도 않고 쓰러질 순 없지.
어? 여왕. 아니 여기서 오삼을 안 잡는다는 선택지가 있어요? 뭐지?
태그 전장하면서 현재 방송 보는데 내연 일 등했다. 소신발언 전장 좀만 할 줄 알면 투기장 정규보다 재밌다고 생각한다. 님들도 태그 전장 맛보실 랜덤 매칭 외국인들도 잘함.
감사합니다.
주인공은 나라고!
안녕하세요. 장현재로 삼행시 하겠습니다. 장장인의 실력으로 현 현명하게 투기장하는 제 재능 있는 스트리머 포셔 화이팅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땅에 대박 들어있다고.
어? 으악.
새로운 삶을 원하는, 새로운 삶을 원하는 죽어라.
아 근데 동재가 그 약간 그게 있어. 동재가 데이터 쌓일수록 그거 효율 좀 잘 뽑는 스타일이고, 난 데이터 쌓다가도 이제 아 그래도 이거는 이거 하고 싶은데 약간 이런 스타일. 나만의 그거에 빠지면 또 어? 헤어나오질 못해. 뭐냐 이게. 아, 동재씨 요즘은 리셋도 아니고 항복컨을 한다고요?
여긴 내 구역이야.
오 제발 둘 다 맞고 왼쪽. 어? 이러면 하나만 맞아도 일단 이분의 일, 제발 나 이분의 일 믿어. 아 진짜 이 개같은 놈들은.
항복펀이라 하지 말아주세요. 승리 무료 나눔입니다.
아니 그렇게 올려 보내가지고 올라간 애들한테 무슨 희망이 있어. 걔네는 씨 덱도 구려가지고 걔네도 어차피 비틀비틀 해야 되는데. 그래도 한 번쯤 만나면 좋겠네요. 나도 무료 나눔 한번 <laughs> 받아보게. 오 좋은데?
닭을 박살내다.
어? 아니 굳이 카드를 여기 두 개를 써야 되나? 아 템포를 잡고 싶었다.
프라임! 안 나오고.
던피셜 포셔의 투기장 적격 기다린다.
더 던처럼 추하게 이패하고 이기길 바라는 거보단 포셔처럼 화끈한 게 좋다고 생각해요.
뭔마? 든든하다 든든해. 그냥 국밥이야 필드바. 지금 현재가 짜친다는 소리니 누구야. 전 저만의 게임을 하는 거고, 어, 동재씨는 동재씨만의 게임을 하는 거고 뭐가 문제예요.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. 비교하니까 그러는 거야. 님들이 비교하니까 자꾸 이 소리 저 소리가 나온다고. 그런 거 좀 하지 말라고. 어, 치즈는 뭐예요? 저거 새로 생긴 건가? 치즈 생긴 거임 뭐임? 아 그래? 와, oh my god. 아이고 감사합니다.
던님 일곱 시에 왁캬펴만 치면 되는 거죠? 트수는 이드라드.
와캬펴! 와캬펴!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와캬펴. 어? 와캬펴, 와캬펴. 와캬펴. 와. 이분 던파 스트리머인데 메이플 광고하나요? 안 되나요? 그거 뭐 던파 ambassador 그거에 어긋나는 행동인가요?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아니 나 진짜 몰라가지고.
십만 원 후원 노랑치즈, 백만 원 후원 핑크치즈, 불타는 치즈도 있다는데 그건 모르겠음.
<gasps> 아 그래요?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 얘 죽었어.
이분 이길 때 진땀승이만 이래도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아득바득 지수들 이갈리게 하면서 올라가다가 칠승에서 추락하는 거 보면 개꿀임.
아 안 죽길 바랬는데. <laughs> 아이씨, 왜 꾸림! 고맙습니다.
그러고 보니 미션 기능도 생겼는데 이분 미션은 따로 안 거시나요?
안 거신 겁니다 여러분이. <laughs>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천만 원 쏠게. 아이고 그래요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음만이라도 그냥 시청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. 어?
아! 광폭이라 안 나와. 레전드. 나도 로또 되면 천원 펀치 쏘러 나. 여러분 그런 것도 좋지만 오늘 이런 거 광고 방송 할 때라도 착한 말들, 어, 좋은 말들, 와 재밌다, 어, 이런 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 한 번씩만 좀 봐주시고.
어제 발로란트 후원금 나도 치즈 달아야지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발로란트 후원금 감사합니다.
광고방송 안봄 시옥기역.
아 왜? 아 왜? 감사합니다. 아이씨 뭐야 이거.
착한 말? 통제하는 건가요?
아니야 아니야. 통째라니.
맨 윗줄에서 뛰어내린다.
아 도발 살았고. 아 잠깐만, 이러면 쪼맹이 죽나?
정말 즐거운 연애야.
어 뭐야? 어 육만 하면 좀 센 거 죽었는데? 뭐가 죽은 거지? 아 얘 육만 하라. 와 얘가 죽었구나. 나이스 수고.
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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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 this dream forever.